6과 문법의 핵심은 to부정사 명사적 용법, 명사로 쓰였다. 그럼 명사로 쓰였다라는 거는 문장 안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다는 뜻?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쓰였다는 거지. 요 자리에 쓰인 거를 명사적으로 사용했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럼 봐봐. to부정사가 주어 자리에 오면 어디 갔냐? 여기 있네요. 주어 자리에 오면 이렇게 사용이 되겠지. 동명사로 running 이렇게 써도 돼요. To run every day is good for health. 건강에 좋아요 라는 문장인데 봐봐요. 단수 취급했지. 동명사 구든 to부정사 구든 주어 자리에 오면 단수 취급이다. 뭐 만약에 일반 동사라도 단수 취급이니까 이거 붙여라. 이런 거 까먹으면 안 되지. 그리고 보어 역할. 주어는 뭐뭐 하는 것이다. 뭐뭐 하는 것. 요 자리에 오면은 보어 역할이야. 여기도 보시고 to be 대신에 동명사 being 써도 되고요. 그 다음에 목적어 역할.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에 있을 때. 뭐뭐 하는 것을 자리에 있을 때지. 여기 이거 중요해. 이 문제 계속 나왔잖아. 계속 나왔잖아. 그치? 뭐 이렇게 해놓고 to visit my parents 뭐 this summer 뭐 이런 문장이 있어. 그럼 여기 뭐 들어가? 1번 뭐 들어가는 거 맞는 거 아닌 거 골라라 계속 나오잖아요. 그럼 여기가 목적어 자리가 to부정사잖아. 방문하는 것을. 그럼 여기 to부정사를 취하는 동사만 쓸 수 있다는 거잖아. 거기에 enjoy라든지 뭐 이런 단어가 있으면 그 단어가 여기 들어가면 안 되는 단어인 거잖아. 문제 유형 이런 거 나왔을 때. 이해했어? 그러면 방문할 계획이다 돼요? 안 돼요? 방문할 필요 있다, 방문하길 원한다, 뭐 하고 싶다, would like는 여기 왜 나왔냐? would like는 want랑 같은 말이에요. plan 계획이다, expect 예상하다, decide 결정하다. 아까 fail to 부정사 나왔었지. 여기에 to부정사를 취하는 동사 요것만 쓸 수 있다 이 말이야. to부정사가 있으면. 이해했어? 그러니까 요거는 자주 나오는 단어들은 반드시 요거 그 책 그대로니 그 책인 너네 하는 책이거든? 다시 확인하세요. 그리고 여기 stop 지우라 그랬지? Stop은 왜 지우라 그랬어?
의미가 변경해서.
둘 다 된다 그랬지. 의미가 바뀐다 그랬잖아요. 여기. 둘 다 쓸 수 있는데 의미가 달라지는 경우에 동사들은 밑에 정리가 돼 있잖아요. to부정사 썼을 때는 앞으로 할 걸 기억하는 거고 동명사 썼을 때는 한 것을 기억하는 거지. Stop도 둘 다 돼요. 둘 다 되는데 ing를 쓰면 하고 있던 거, 했던 거를 그만두는 거야. to부정사를 쓰면 이거 하기 위하여 뭔가를 하던 걸 멈춘 거야.
뜻이 달라지지. 이해했어? 이것도 마찬가지. 뜻이 살짝 달라지는 것들은 예문으로 외워라. Don't forget to bring your book tomorrow. 그럼 무슨 뜻이야? 내일 책 갖고 오는 거 잊지 마라. 그럼 책을 내일 갖고 오는 것을, 앞으로 할 것을 잊지 마라. 이거지. Don't forget meeting me here. 나 여기서 만난 것을 잊지 마라. 날 여기서 만났던 걸 기억하라는 의미로 말했겠지. 그러니까 이미 한 것을 예문으로 해주시고요. 여기는 외워야 돼. 그리고 여기 이 페이지에다 그냥 할게요. 계속 너네들 문제 푸는 것 중에 요 뒷페이지 가면, 아유, 이걸 이쪽 뒤쪽으로 보내는 게 안 되네. 그냥 여기다 할게요. That 명사절 나오지. 대시 주어 동사 완전한 문장을 끌고 다른 문장 안에서 무슨 역할을 할 때라 그랬어? 이것도 마찬가지야. 명사절이잖아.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쓰일 때. 그치? 그리고 특히 본문에 나왔던 거는 목적어 자리에 쓰였을 때야. 동사, 네모 동사 뒤에 타동사인데요. 우리는 네모로 표시하잖아. 네모 동사 뒤에 that이라는 접속사가 주어 동사를 포함한 완전한 문장을 끌고 나와서 목적어 노릇을 할 때, 얘가 이거 한다는 것을 뭐뭐 한다, 뭐뭐 했다 이런 문장일 때, 자, 목적어 역할하는 that은 생략 가능하지. 그래서 우리 예문 중에 어떤 예문이 있었어? 조금 너네 맨날 조금 틀렸던 거 뭐 있었지? that이 역할이 여러 가지라 그랬잖아. 무슨 역할이 있어요? 말해봐요.
지시대명사.
That은 역할이 많다 그랬지. 그래서 이거 물어보는 거 꼭 나온다 그랬잖아. That is mine. 그러면 저쪽에 있는 저거 내 거야 이거지. 이거 지시 대명사지. 저것이지. 그 다음에 that table is broken. 그러면 이거 무슨 뜻이야? 그 테이블은 망가졌어지. 그럼 이거는 그 테이블이지. 형용사, 지시 형용사 노릇하는 거죠. 이게 지시 형용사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테이블이라는 명사는 하나면 뭐가 있어야 된다고? A table이잖아. A table을 써야지 되잖아. 관사를 꼭 써야 되잖아. 그 테이블이면 너나 내가 아는 그 테이블이면 the table이라 그래야 되고, 테이블이 여러 개 있으면 tables라고 해야 되잖아. 맞지? 그러니까 아는 거야. 아, 지시 형용사 그 테이블이구나. 또 뭐 I don't like it, 뭐 I don't like it that much 그러면 That much. 그럼 여기서 that은 뭐야? 그렇게 많이. 부사예요. 부사. 그렇게 많이 형용사 꾸며주는, 나 그거 그렇게 많이 좋아하지 않아요 라는 뜻이야. 그렇게 많이. 그러니까 부사 노릇도 하고 대명사 노릇도 하고 형용사 노릇도 하고 접속사, 아까 여기 나온 거 주어 동사 끌고 문장을 끌고 다른 문장에 붙여주는 접속사 역할도 하고. 이거는 꼭 물어본다고. 특히 요거 조심하라 그랬지. 어떤 형태로 나왔을 때 예문 얘기해봐. 아까 써줬잖아요. I know 써줬지. That table로 할게요. Table is made 뭐 made in Korea 그랬어. was로 할게요. 만들어진 거니까. 나 알아요. 그랬을 때 이 that이 뭐야? 라고 물어보는 문제 가끔 있었잖아. 이게 접속사 아니야, 이거는. 아니라 그랬죠? 이렇게 꾸며주는 그 테이블이라 그랬잖아. 한국에서 만들어졌다는 걸 안다. 그 문장이잖아. 왜? 여기 that은 생략 가능하다 그랬잖아요. 접속사 that은. 그 테이블, that, that 이상하니까 생략했겠지. 요런 형태 조심해라. 반드시 나온다.